안녕하세요, 동몬입니다. 약 2달 반 정도 스리랑카, 인도, 네팔 여행을 마치고 드디어 귀국을 합니다. 트리부반 국제공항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. 왠지 뛰을 것 같아.
Namaste, good morning.
나마스테. 트리부반 국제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엄청 많네요. 공항에 와서 수속을 마쳤습니다. 네팔에서 한국 가는 대한항공 직항이 너무 비싸더라고요. 거의 한 150만원? 배낭 여행자는 진짜 엄두도 못 낼 금액이고, 중국을 경유해서 들어가는데 중국에서 한 16시간 정도 대기를 해야 되거든요. 그 16시간 동안에 호텔이 제공이 되긴 합니다. 무료 호텔이 제공이 되는데 임시 비자를 발급해줄지는 정말 복불복이라 그래가지고 일단 중국에 가서 임시 비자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이제 공항에서 노숙하는 건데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. 과연 내 운명은? 기내 수화물이 5kg밖에 안 돼가지고 작은 비행기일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진짜 작네요, 비행기가. 밖에서 봤던 비행기 크기에 비해서 안에는 생각보다 널찍합니다. 다리 이 정도?
从加德满都前往成都天府国际机场，请您核对登机牌信息，确认航班号及目的地，谢谢。 Dear passengers, welcome aboard Air China.
청두 TMF 가는 비행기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아요. Thank you. 좋구먼. 기내식이 나온다고 들었는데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배고파요.
各位旅客，上午好，我是本次航班的。
양진 비어 맥주 한 잔의 여유를 누리겠습니다. 네팔 맥주가 너무 맛있어서 그런지 맛이 심심해. 음식은 생선이랑 돼지고기가 있고 전 돼지고기를 골랐습니다. 밥이 은근히 잘 나오는데요? 한국 항공사들 긴장 좀 해야겠는데? 김치 같은 거 같고 빵 2개, 음료수, 이거는 뭐 완두콩 그런 느낌이고 이게 이제 밥. 맛은 과연 어떨지. 맛있어. 밥도 엄청 따뜻하고 돼지고기에 약간 불향이 입혀져 있어가지고 진짜 제가 먹어봤던 기내식 중에 손에 꼽을 정도로 맛있어요. 혹시 기내식 맛있는 곳 아시면은 추천 좀 해주세요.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간도 너무 잘 맞고 맛까지 있어. 밥을 더 원하면 밥을 더 주신다 해가지고 생선도 시켰습니다. 생선은 과연 어떤 맛일지. 솔직히 저는 돼지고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생선 살은 엄청 부드러운 편입니다. 양념 매콤한 느낌? 생선도 충분히 맛있는데 돼지고기가 더 맛있어. 중국 청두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네팔이랑 중국이랑 시차가 한 3시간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핸드폰 시간은 2시였는데 딱 중국 도착하자마자 보니까 갑자기 5시로 바뀌었거든요.
여기서 경유를 하는 것 같은데 갑자기 내 한국 가는 항공권을 찢어버리셨어.
You have to go to boarding gate to wait till tomorrow. Okay,
I have a hotel, reservation hotel.
but you cannot go out.
Immigration not allowed outside.
Ah, really? Then I stay in airport?
Yes, have to stay at airport.
Stay terminal.
Yeah.
Oh my god. 당연히 16시간 경유다 보니까 호텔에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경유 비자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서 16시간을 노숙을 해야 됩니다. 지금 또 다른 한국 분들은 숙소를 예약했다고 한번 immigration에 가보신다고 하는데 저도 일단 시도는 해볼게요. 예약을 하긴 했으니까. 혹시 괜히 떨리네. 한국 분들이 한 5분 정도 계시거든요. 근데 다 통과를 하신 것 같은데 내 항공권을 보더니 으에? 하시더니 갑자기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공항 직원이 비자가 안 나올 거라 그랬는데 다행히 비자가 나왔습니다. 지금 입국 수속을 마쳤고 아마 수화물 연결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수화물을 찾아서 호텔을 찾아가 볼게요. 뭐야, 공항 직원이 왜 모르는 거야? 직원이 제 티켓을 찢었다 했잖아요. 찍고서 새로운 티켓을 뽑아서 거기다가 출국 도장을 찍었는데 그 출국 도장 때문에 아마 지연이 된 것 같아요. 저도 듣기로는 한 4, 5시간 이렇게 경유를 하는 거면은 경유 비자가 안 나오는데 16시간 이렇게 경유를 하면은 비자가 나온다고 들었거든요. 근데 내 가방은 왜 안 나오는 거지? 내 거 여기 있네. 왜 여기 있는 거지? 나가서 호텔 가는 길을 찾아봐야겠다. 경유 호텔을 직접 찾아갈 수도 있긴 하지만 에어차이나 사무실을 찾아가면은 셔틀이 픽업하러 온다 그러니까 에어차이나 사무실을 일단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크다. 터미널 2로 가고 있는데 진짜 한참 걸려요. 너무 커도 문제야. 힘들어. 또 여기 쓰촨 청두 지역이 판다가 되게 유명하다 그러는데 그래서 판다 인형도 엄청 많이 보여요. 짱 귀여워. 경유 호텔을 가려고 찾고 있습니다. 청두 진양 대룬다 호텔. 전화를 해주시고 있습니다. 호텔에.
你叫什么名字？ Name 张东树。
장동수. 영어가 잘 안 되시기 때문에 중국어로 서로 소통을 하는데 엄청 친절하시다. 대룬다 호텔 가시는 기사님을 만났어요.
This one?
예예.
Okay. You.
공짜로 주는 경유 호텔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로비가 엄청 좋네요. 체크인 완료.
Tomorrow morning 6 o'clock, come here.
아,
To airport.
Then 6 o'clock. 과연 객실 내부는 어떤 모습일지. 401. 따라다란따 따라다라다란 따라다란딴. 오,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 거울도 있고. 와, 짱 좋다. 믿기지 않겠지만 2달 반 여행 동안에 가장 좋은 호텔입니다. 아침 6시까지밖에 못 있는다는 게 아쉬운데? 그래서 호텔을 좀 둘러보면 이건 재떨인가? 의자도 있고 대형 TV도 있고 저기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잭도 있고 커피랑 물도 있고 포트도 있고 여기 이제 객실 슬리퍼랑 마스크도 있고 가운도 있고 오, 여기 어메니티도 있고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분리돼 있어요. 오, 진짜 좋다. 말도 안 되지만 공짜입니다. 공짜. 문이 닫기 전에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. 여기는 약간 중국의 신도시 같은 느낌 같아요. 되게 허허 벌판인데 새로운 아파트들이 막 보여. 여기 호텔이고 여기 막 아파트들이 있습니다. 공항에서 같이 만난 분들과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. 이건 양고기 수프. 양고기가 엄청 많아요. 양 누린내가 거의 안 나고 짭짤하게 맛있다. 여기가 평점이 제일 좋더라고요.
어, 그래요?
근처에서. 네.
음.
젓가락이 진짜 길다.
음.
<laughs> 이게 만두예요. 만두는 아니죠.
이 사람들이 말하는 만두가 콩 안 들어간 만두 이렇게 불러요.
아, 연유 소스가 맛있다.
음, 이거 마음에 들어.
전 사실 아까 경유 비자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포기하고 있었거든요. 앞에 막 가시길래 저도 따라 나갔는데
음. 아니, 안 나올 리가 없는데 안 나온다 그러니까 알아보지도 않고.
한국 양꼬치는 애교였다.
맞아요, 알겠어.
<laughs> 와.
어떤 겁니까? 구독을 눌러야 되는
아, 이것도 엄청 맵다. 거기서 더 매웠으면 진짜 못 먹었을 뻔했어요.
음.
살아생전 그렇게 추운 적은 처음이었어요.
춥고 숨차고 힘들고.
맛있는 곳에서 식사를 마치고 숙소에 다시 왔습니다. 또 다른 선생님한테 여쭤보니까 중국만 경유할 때 공짜로 호텔을 주는 서비스를 한다 그러더라고요. 이런 쪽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정말 만족스러운 서비스와 시설들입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 도미토리 이런 데서 자다가 갑자기 이렇게 좋은 호텔이 제공되니까 설레는 마음 때문인지 <laughs> 잠을 조금 설쳤습니다. 그래도 5시 반에 모닝콜까지 해줘가지고 무료 경유 호텔 치고 서비스도 좋고 시설도 좋은 게 아닌가 칭찬할 부분들은 칭찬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 이 정도면 경유할 만 날 것 같아요. 와, 1층 로비에 내려오니까 주식을 주셨어요. 주식. 빵이랑 얘는 우유 같고 정체불명의 과일이랑 삶은 계란이겠죠 당연히? 안 삶아진 건 아니겠지? 새벽에는 이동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지 자가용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픽업 트럭이 딱 옵니다. 픽업 버스.
가방들도 붙이고 다시 체크인을 해야 됩니다. 영어나 이런 게 인도보다 훨씬 잘 돼 있어가지고 찾아다니기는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중국이 정말 엄청 빠른 도약을 하고 있네요. 출국 수속을 마치고 들어왔습니다. 공항이 한 2, 3년밖에 안 됐다 그래요. 면세점도 엄청 잘 돼 있고 전체적인 시설이 진짜 좋아요. 같이 오신 분이 커피도 사주셨어. 스타벅스. 역시 아이스 아메리카노. 여기 이렇게 청두에 오면 많이 사는 팬더 인형들. 에버랜드에서도 이런 거 많이 본 것 같은데 여기 인형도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. 애들이 귀엽게 생겼어. 한국 간다, 한국, 한국 간다. 오랫동안 해외를 나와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한국 가는 길이 진짜 설렙니다. 어제 설레서 잠을 잘 못 잔 것 같아요, 호텔에서. 오늘의 기내식. 치킨보다 뭔가 당근이 많이 들어있긴 한데, 아, 진짜 에어차이나 밥 맛있다. 한국 땅에 도착을 했습니다. 돌아올 수 있는 나라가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, 돌아오는 나라가 그 나라들보다 훨씬 살기 좋고 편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정말 무한한 감사를 느낍니다. 또 다음 해외여행을 떠나는 날까지 한국에서 열심히 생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여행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<laughs> 한국이다.